자, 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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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이번에 드디어 엄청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쉴더를 제가 끼고 있죠. 이 쉴더가요, 진짜 말이 안 되게 좋아졌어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리메이크된 쉴더의 엄청난 사기적인 능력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무칼의 경우 적을 공격할 때 20만큼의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하지만 쉴더의 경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데요. 쉴드를 들고 있을 때는 데미지가 절반인 10밖에 안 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저는요, 방어력 업그레이드 다이아몬드로 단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오로지 쉴드만 들고 있으면 쉴더가 받는 모든 데미지가 50%로 감소되게 됩니다. 곡괭이라던가 칼이라던가 이런 쉴드가 아닌 물건을 들고 있을 경우에는 10%만큼 데미지가 감소됩니다. 원래는 적을 공격할 때 20만큼의 데미지를 줘야 하지만 지금은 이제 쉴더는 10%가 감소된 18만큼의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쉴더의 경우에는 팀원의 데미지를 또 감소시켜 줄 수 있는데요. 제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우리 팀원이 20만큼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치만 제가 가까이 간다면 15만큼의 데미지를 받죠? 다시 멀리 갈게요. 20만큼의 데미지, 가까이 간다면 15만큼의 데미지를, 제가 가까이 가기만 하더라도 15만큼의 데미지를 받고 멀리 간다면 20만큼의 데미지를 받고 칼을 들고 가까이 있으면 19만큼의 데미지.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쉴드를 들고 만약에 우리 팀 근처로 가게 된다면 25%만큼 팀원의 경우 데미지 감소를 얻습니다. 쉴드가 아닌 칼이라던가 곡괭이라던가 다른 아이템을 들고 우리 팀 근처에 있다면 5%만큼 데미지를 덜 받습니다. 다들 눈치채셨습니까? 칼을 들고 있을 때와 쉴드를 들고 있을 때 옆에 뭔가 새로운 상태 게이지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꽉 채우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 찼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새로운 스킬, V키를 통한 새로운 스킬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이렇게 쭉 당겨서 스킬 위치를 정해야 됩니다. 3인칭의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위치를 잡아야 됩니다. 1인칭 같은 경우에 좀 더 쉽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으셔야 됩니다. 저기 있는 저 베이컨 악당에게 스킬을 쓴다면 갑자기 쉴더는 하늘로 놀라가서 빠세! 상대방에게 엄청난 데미지와 함께 불 효과를 주게 됩니다. 게이지가 다 찬다면 올라가서 빠세! 총 몇의 데미지가 들어갔나요? 45만큼의 데미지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텔레펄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긴요. 이렇게 쉴더 스킬을 써야 됩니다. 쑥! 싸세! 이런 식으로 텔레펄이 없다 하더라도 이런 방식으로 도망도 갈 수 있고 이 스킬로 적들을 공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쉴더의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새롭게 바뀐 쉴더와 즐거운 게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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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